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90쪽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23절까지 봉독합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죄송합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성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사망을 낳는다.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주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심판은 자기 자신이 행한 대로 되는 것인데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사망이고 한쪽은 영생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영생은 하나님의 것이죠. 그리고 사망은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죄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쉽게 이야기하면 물고기가 물에서 사는 게 지루해져서 혹은 딴 세상에 있지는 않을까, 저기에서 살면 어떻게 될까 하고 물 밖으로 튀어나가면 어떻게 되죠? 딴 세상에 있기는 있지만 죽습니다. 당연한 결과죠. 따로 뭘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 여기 이곳에서 잘 지내. 이곳에 벗어나면 너 죽는다. 저쪽은 나가면 안 돼. 근데 나가면 죽는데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물고기는 물 밖으로 나가면 죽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결과는 그와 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냥 죄는 사망을 낳는다는 겁니다. 죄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그것은 결국 사망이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때 내 죄를 씻어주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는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의 어두움 가운데 살다가 너무 거기에서 지쳐서 아, 이것에 벗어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죠. 그때 비로소. 그리고 예수님이 생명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때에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네가 심는 대로 거두게 될 것이다. 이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네가 말한 말, 그 말이 너를 판단할 것이고 네가 행한 그 행동이 너를 판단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대로 갚아주겠답니다. 그래서 심판대에 서면 아무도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 이걸 피하려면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먼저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가라는 것을 체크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가장 우선순위에 있다는 것은 우리 속에 들어져 있는 죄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보면 죄가 드러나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을 보면 정말 죄가 드러나요. 근데 이 죄가 싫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싫어져요. 이 죄가 싫어져요. 그래서 깨끗이 씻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주님께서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보낸 아들을 믿는 것이, 그것이 은혜다. 그것이 구원이다. 그리고 너희가 할 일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희들이 할 일이다. 뭐 별것도 아니네요. 그래서 우리 부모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막 놀다가 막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옷도 버리고 얼굴 지저분하고 손도 지저분하고 하고 있을 때 엄마 어떻게 하면 돼? 라고 물어보면 가서 씻어. 이 한마디예요. 가서 씻어. 근데 우리 어머니는 씻어주셨죠. 이리 와 이놈의 새끼야 하고서 그냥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씻어주시는 그런 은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면 이런 일들은 뭐 그냥 쉽게 일어나는데, 하나님과 우리 속에서의 관계 속에서는 이걸 종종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 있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고, 그리고 그 깨어 있음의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이 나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경우에.
내 안에 생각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요. 나의 판단 가운데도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요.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제일 우선으로 고려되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일들을 계획하면서 막 마음이 흥분되고 이 일을 하고자 하는 성취적이 하는 목적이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거 아니지라고 말씀하신다면 이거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잖아요. 우리의 성정이 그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둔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냥 쓸데없이 나 괴롭히려고 하신 말씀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누가 보아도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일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하면 좋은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막으실까? 여러분은 그런 일 없었습니까? 이건 정말 좋은 일 아닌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막으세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막으셨을까? 그때 보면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때로는 나의 자랑이 되고 나의 교만이 되고 했을 때 하나님이 막으시기도 합니다. 그것을 감당할 수 없을 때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도 하십니다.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죠. 이렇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그것도 통치자라고 한다면 가장 우선순위에 둘 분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 특히 북이스라엘 왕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 마지막 왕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대한 멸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새 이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됐어요. 왕들 중에 애를 쓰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죠. 막 머리를 굴리고 힘을 키우고 뭐 전쟁을 일으키고 뭐 별의별 방법을 다 씁니다. 이쪽이 안 되니까 다른 나라에 가서 뭐 구조 요청을 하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합니다. 그냥 바쁘게 움직입니다. 결국은 마지막이 되고 말았어요. 이들 안에, 이들의 열심 안에 하나님이 없었던 거죠. 세상의 모든 건 힘의 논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모세의 이 백성들, 함께했던 사람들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논리가 하나 있었어요. 이 가나안을 들어갈 때는 힘의 논리가 아니었습니다. 순종의 논리였어요. 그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근데 이 세상의 논리는 힘의 논리예요. 뭐 순종의 논리 같은 건 없어요. 힘의 논리입니다. 힘의 논리. 그런데 힘의 논리로는 가나안을 못 이긴다.
가나안 정탐꾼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을 보고 난 다음에 정말 샅샅이 조사하고 보았지 않습니까? 일단 좋은 땅이에요. 아주 좋아요. 풍성해요. 참 좋은데 가나안 거민이 너무 커요. 웅장해요. 우리는 힘으로 이길 수 없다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근데 딱 두 사람만 힘의 논리가 아니라 순종의 논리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 아니냐. 자, 같은 인간으로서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없지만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마음을 갖게 돼요. 하나님이 하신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놀라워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움직이시는 거죠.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렇게 보게 하시고, 우리보다 훨씬 더 힘이 크지만 우리로서는 이길 수 없지만 어떤 방식으로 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마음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놓쳐버리면 정말 분주해집니다. 어느 정도로 분주하냐면 기도할 시간도 없어요. 잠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은혜 달라고, 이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럴 시간이 하나도 없어요. 온통 생각이 거기에 빠져 있어서 내가 지금 기도할 시간이 어딨냐, 내가 지금 예배할 시간이 어딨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분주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피곤에 지친 가운데 할 일이 산더미고 해결할 문제가 산더미인데, 그러니까 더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지. 그 피곤한 가운데, 그 하루 종일 힘든 가운데서도 그 마지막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심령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영혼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렇게 하루를 열심히 살다가 해서 하나님 앞에 심령의 무릎을 꿇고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이 아니면 저의 열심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어떤 것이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그런 왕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러다가 이 나라, 하나님이 인도한 이 나라는 죽습니다. 아버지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왕의 모습을, 이 기도하는 왕의 모습을 백성이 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돌아와서 그 왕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잃어버렸다, 잠깐 잊었다, 우리가 있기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그 물결로 다시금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왕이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정반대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역시, 맨 마지막 왕 호세아 역시 왕을 살해합니다. 베가를 살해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의 끝은 이렇게 처음부터 반역의 역사, 마지막도 반역의 역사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해서 앗수르에게 이제 조공을 바치면서 그렇게 명맥을 이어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앗수르와의 그 친선 관계를 단절해버리고 애굽과 손을 잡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앗수르 왕으로서는 기가 막히죠. 그래서 호세아를 잡아들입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마리아를 우겨싸죠. 포위해버립니다. 근데 그 기간이 얼마라고요? 3년이에요. 지독하지 않습니까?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도 지독하고요. 항복하지 않고 나오지 않는데 지독하고, 성 밖에 있는 사람도 지독하고요. 과거의 전쟁은 이런 식으로 했나 봐요. 말려 죽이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과거에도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전에 아람왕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포위했을 때요. 그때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기록하고 있는데 참혹했어요. 아들을 잡아서 먹어요. 자녀를. 오늘은 너의 집 자녀를, 내일은 이 집 자녀를. 그런 일들이 벌어졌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는 3년 동안 그와 같이 돼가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이들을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항복하도록 진을 빼고 있습니다. 결국 사마리아는 정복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에 의해서 이곳저곳에 붙잡혀 흩어지게 됩니다. 자, 이 일은 단지 딱 한 사람, 호세아라고 하는 왕의 문제만이 아니었던 겁니다. 부정과 부패 그리고 우상숭배가 온 백성에게 만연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근데 멸망의 죄의 근원에는 언제나 이 한 가지가 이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한 가지로부터 시작이 다른 걸 섬겨요. 십계명 중에 제1계명이죠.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언제나 우선되게 해야 되는 것인데 그게 밀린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개인의 삶도 그렇고 공동체의 삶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리고 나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되면 점점점 죄가 흥황하게 됩니다. 사람의 그 성향대로, 성정대로 원하는 대로 살게 될 것이 뻔하잖아요.
그리고 단 그 다음에 하는 것은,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뭘 섬길까라고 하면 신기하게도 우상을 섬깁니다. 점치는 미신 행위들이 더 많아지게 되죠. 다른 신을 섬기게 되는데 우리는 모세의 형 아론이 어떻게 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우리를 이스라엘에서 인도하여낸 하나님을 보이라라고 했을 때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여로보암도 마찬가지 금송아지였어요. 근데 왜 하필이면 우상을 금송아지로 만들었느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신을 기록하고 있는 이 알렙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처음 나올 때 이 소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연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뭐 하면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믿어버립니다. 아, 그래, 그냥 이 송아지를 바라보면서 그래, 이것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야. 우리가 이걸 경배하면 우리에게 복을 줄 거야 라고 믿어버리는 겁니다. 우상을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오늘 성경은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행한 일들이 무엇인지를 방금 전에 읽어봤지만 그렇게 열거되어 있어요. 모든 성읍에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안에 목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하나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였다. 이건 뭐 가는 곳마다 다 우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어요. 심지어 자기 자녀를 불살라 제물로 드리기도 하고 점을 치고 주문을 외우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역겨운 삶을 살게 됐습니다. 누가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에요. 그래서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들을 새롭게 할 방법은 싹 다시금 정비에 갈아엎는 거예요. 그 갈아엎을 때, 거기를 싹 엎을 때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앗수르에 의해서 결국 북이스라엘은 이렇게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배교의 길로 가는 이스라엘들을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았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경고합니다. 계속 경고등, 사이렌을 울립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엘리야가 있었죠. 엘리사도 있었죠. 뭐 뛰어난 선지자들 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선지자들도 보냈어요. 망하기 직전에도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를 보냈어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들이 멸망하기를 결코 기뻐하지 않죠. 아니, 내 새끼 잘 되는 걸 기뻐하지 망하는 걸 기뻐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의 말을, 곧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당시 때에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너무나 잘 알죠. 요나라고 하는, 하나님께 말 되게 안 듣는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그 성을 돌면서 외쳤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나요? 왕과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방 땅에 회개가 일어나는데 이스라엘 땅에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정반대의 모습이죠. 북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과 북으로 나누면서 생겨진 나라가 된 겁니다. 우리나라처럼 정말 우리나라하고 비슷한지 몰라요. 북과 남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이 여로보암이었죠. 그런데 이런 것에 주목하지 않고 자기에게 속한 사람에게 주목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것에 주목하지 않고 이 초대왕 여로보암은 사람에게 주목했어요. 하나님을 보지 않고 사람을 보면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그리고 결국은 실족하고 맙니다. 안 그랬습니까? 정말 그렇잖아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문제에 집중하면 문제에 빨려들죠. 거기서 조금만 문제는 문제대로 가만 놔두고 하나님을 더 먼저 바라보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괴로운 일, 힘든 일 많이 있지 않습니까? 고통스러운 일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뭐 고통을 내 삶 가운데 달고 사지만 그때마다 잠깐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냥 하나님을 부르는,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국은 이렇게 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죽음이다, 사망이다. 하나님께로 오면 영생이다. 그냥 생명이 아니다, 영생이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한 발짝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오늘 또 이 새벽의 기도 시간이 아버지 하나님 그 삶 가운데 생기가 들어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나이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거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육신을 깨우시고 영을 깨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그 뜻이 그 가운데 이루어지이다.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이다. 아버지 하나님, 그 병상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이 그 가운데 닿기를 소원하고 원합나이다. 마음의 질병도 아버지 하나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충분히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사귐이 있는 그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